부모가 알아야 할 아이의 언어와 행동 점검, 위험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 당신의 아이 정말 잘 지내고 있나요? 부모님 자녀의 언어와 행동을 점검해 보셨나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자녀의 비정상적인 행동은 단순한 성장통이 아닐 수 있습니다. 언어의 변화, 이상한 행동 패턴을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이건 마치 조직 스토킹처럼 기괴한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원인일 수 있습니다. 조직스토킹 그 인형놀이 같은 현실. 자, 한번 생각해보세요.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마치 동기화된 인형들이 조정하는 듯한 잔혹한 괴롭힘입니다. 피해자는 그들에게는 전혀 관심이 없지만 가해자들은 우리의 관계는 특별해 라며 집착합니다. 아니, 나 정말 안 관심 있어 라는 피해자의 외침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이들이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소름 끼치는 태도를 보이면서 나는 너를 위해 존재해 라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우스꽝스러운 현실. 상상해보세요. 피해자가 어떤 카페에 들어설 때마다 분명히 그곳에 있는 사람들 중 몇몇은 미리 준비된 듯 저기 또 왔네 라고 속삭입니다. 마치 영화의 한 장면 같죠? 하지만 실제로 우리 사회에서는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가해자들은 단지 이를 자신이 주도하는 것으로 착각하며 반복하곤 합니다. 가해자에 대한 통쾌한 시각, 어이가 없는 일입니다. 이런 조직 스토킹 가해자들은 자신들의 비정상적인 행동이 이해되지 않는 것조차 모르고 있습니다. 혼자서는 안 돼 라며 피해자를 따라다니지만 그들은 피해자가 없으면 자신의 존재 이유도 잃는다는 사실을 알까요? 그들의 집착은 마치 애정 결핍을 겪는 이들이 함부로 연인에게 집착하는 모습과 같습니다. 심지어 그들은 스스로 이해할 수 없으면서도 피해자에게 깊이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외면한다면 이러한 조종 시스템은 더욱 발전하여 사회 전반에 퍼질 수 있습니다. 자녀들이 안전하게 자라기 위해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위험을 반드시 인지하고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